매치됐다.
어, 이거 오는 거냐.
지금 된 거야?
됐어.
풀법사, 풀법사, 풀법사.
사랑이 Q 바꾸고. 이거 화법 Q 2 3번이 나올라나? 모르겠네.
한번 들어 해면서
마마올 앞으로, 마마올 앞으로. 아, 포지션, 포지션, 포지션. 진짜,
절대 뭉치면 안, 원딜 둘이 뭉치면 안 된다.
내 양쪽으로 퍼져 있어줘.
위아래 잘 갈라져 있어.
응.
위에 노스 컨택.
상대 그엠?
어?
그엠의 한순아 케인이다.
응.
그리고 블러드문.
Stack 다 감아줬어. Nice. 나 신발 뺐다. 나 좀 뒤로 쫙 밀려났어.
난 빠져.
사랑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예, 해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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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외.
사랑이 자보그가?
나 주디.
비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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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킬 한번 털게, 비킬 한번 털게.
네.
Spread, spread, 님들 spread. 아이고, 큰일 났다, 이거.
빠지면서, south로 빠지면서, south로 빠지면서,
나 퍼지. South, south, south. 아, east.
힐러, 힐러, 반각.
south로 빠지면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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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마몰도 빼, 마몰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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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호이지 east로 빼, east로 빼, east로 올라가,
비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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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킬.
나 heal 좀, heal 좀, heal 좀 한번, heal 한번.
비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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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킬.
어우, 죽었다, 나.
그룹?
아이고.
가비? 물 나오고는 헬기를 안 해갖고.
그냥 약간 Hell Gate라기보다는 그냥 field fight 하듯이 그냥 계속 브롤?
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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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딥.
일로, 일로, 일로. <coughs> 응?
컨택?
야, 뺐다.
아씨. 망토 뺐냐? 씨, 나 족같네. 이거 좀 큰데.
아이고, 나 망토 빠져.
포지션, 포지션, 다들 포지션. 알지? 패스가 위쪽 가 있어. 후이즈가 아래가 있는 게 나을 듯? 내 기준 왼쪽이 후이즈.
오케이.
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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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배. 아까 그 놈도 있다.
기다려, 기다려. Stack 감아, stack 감아, stack 감아.
가다.
기다려. 준비되면 말해. 거리 좀 유지하고. 됐어.
아, 뭐야, 씨. 표도 안 먹.
반각.
나 이거 얘한테 한 넣을게.
Nice. Inside 봐. 마마올 stack 다 줬다. 사랑이 와서 받아야 돼.
어,
사랑이 focusing 당한다. 잡아줄게, 잡어. Nice. 마마올 stack 줄게.
빼, 빼, 빼.
마마올 stack. Fierce call 한번, 야, 탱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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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커.
얘, 봄, 봄, 봄.
우리 melee 갈린다, 우리. 나 저항 빨았어, 그냥.
어.
Kidnap. Nice.
야, 해배, 해배, 반각.
마마올, 야, 패스 heal 줬다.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면서.
어, 나 잡아.
아, 주디, 주디, 주디.
어? 사랑이만 heal 받으면 돼. 앞라인 탱커 봐야 돼, 탱커, 탱커.
나 빠질게, 그냥.
사랑이, 잡오. 사랑이 쭉 빼면서 마마올 앞에서 버텨줘.
나.
패스 왜 거기 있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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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빼자, 뒤로 빼자.
뒤로, 아니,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반각.
아이고. 약간 좆됐는데. 나 일단 있으면서 뺄게, 있으면서 뺄게, south로 있으면서 뺄게.
내가 W로. 그 다음에 룩바 있고.
둘 다 stack 3stack 줬어. 우리 뒤로 쭉 뺄게. 이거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뭐
Nice 신발.
제 변신하면 볼게요.
퍼졌어.
응.
쟤네 자고 10초야.
도구 그냥 그가 줄게, 그가 줄게.
나 심판가, 저희 심판가 한번 깔았어.
비킬 한번 돌릴게, 비킬 한번 돌릴게, 비킬 한번 돌리고 딜라인 focusing 하나 딜라인.
저 변신했다. 울프 본다.
North로 계속 빼, north로 north로 계속 빼, 계속 빼, 계속
울프.
울프 방각 넣었어.
빼. 도구 그가 잡아줬다.
야, 너무 너무 좋다, 우리.
3stack.
너무 좋다.
좀만 좀만 더 뒤로, 좀만 더 뒤로, 좀만 더 뒤로.
아, 나 저항 먹을게.
홍보 괜찮아?
안 죽을 거, 안, 나 아직, 아직, 아직.
빼, 빼, 빼. 저항 먹고 빼, 저항 먹고 빼. 3초 비킬, 3초 비킬, 3초 비킬, 3초 비킬, 3초.
울프 본다. 울프.
힐 밴 넣을게.
힐
상대 자고 빠졌다.
그 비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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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킬.
탱커 방각 넣었어. 탱커 방각 넣었어.
탱커 봐, 탱커 봐, 탱커 봐. 우리 heal ban 먹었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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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나 신발 한번 뺄게.
울프 한번 볼래?
울프 끊었어. 울프 와야 돼. 울프 stun.
너 힐 밴 넣었어?
변신 풀렸다.
잡았다.
야, 도구 와서 stack 받아, stack 받아, stack 받아.
저 심판 하나만 쓸게요.
힐 밴 넣지? 아니, 잡았어, 잡았어.
도구 그가 줬어. 이거 다 이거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Nice nice. 야, 앞라인 봐, 울프 봐, 울프 봐.
울프 볼게. 울프 볼게.
힐 밴 넣을게.
이거 south로 계속 뺄 준비. South로 계속 빼. 야, 딜러는 포지션 안 줘. 좀만 더, 좀만 더 뒤로, 좀만 더 뒤로. 도구 nice nice. 비킬 돌릴게, 비킬 돌릴게. 지금 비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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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킬.
탱커 힐 밴 넣을게.
무정님 좀 들어가줘, 좀 들어가줘, 좀 들어가줘.
울프. 네. 변신하면 바로 볼게요.
Nice nice.
울프.
야, 도구 와서 stack 받아, stack 받아, stack.
제 울프 지금 자보. 저기 자보 빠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대 탱커 맞았어.
은신 빠졌다 울프.
도구 잡아줄게 그냥.
아, 너무 좋다, 너무.
저 만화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그거 깔아줘, 깔아줘.
오케이, 오케이.
울프 방각 넣었어?
아, 아직, 아직, 아직. 오케이, 만화감?
울프 볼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힐 밴 넣었어.
도구 잡아줬어? 이거 앞에 주디 가능? 앞에 주디 가능?
주디 가능? 주디?
잡고 퍼졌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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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Inside에 그림 있다.
탱커 방각, 탱커 방각.
좀만 더 south로, 원딜드 south로 빼봐, south로 빼봐. 비킬 한번 돌릴게, 비킬 한번 돌릴게. 원딜드 좀만 south로, 좀만 더 south로, 좀만 더 south로.
힐 밴 넣을게.
야, 울프 가능, 울프 가능, 울프 반값, 울프
울프
울프, 울프, 울프,
반값.
울프 울프 울프.
울프.
지금이다 울프.
울프.
헤베, 헤베, 헤베.
다시 S, 다시 S, 다시 S.
딜라인에 탱커 있다. 탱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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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stack. 이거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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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탱커 바깥, 탱커 바깥. 힐 밴 넣을게.
이거 무정님 기다려, 무정님 기다려, 무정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무정님 기다려.
울프 stun?
비킬 한번 줄게. 기다려 기다려. 3초 2초. 지금 지금 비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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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킬.
네.
좀만 더 south로.
아, 너무 좋다.
원딜들 자리 잡아. 원딜들 양쪽으로 벌려.
그래, 가,
원딜들 양쪽으로 벌려. 좀만 더, 좀만 더 뒤로.
그래, 반값?
원딜 좀만 더 뒤로.
잡고 퍼졌어? 방각 넣었어? 힐 밴 넣었어?
야, 이거 울프 봐봐. 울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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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프.
우리,
울프
남은 3초,
멀어, 멀어.
땡길게요. 울프, 울프.
울프 울프 울프. 지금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헤베, 헤베, 헤베.
Nice. 되냐?
반값?
끈시 썼어, 끈시 썼어.
끈신 숨었다, 끈신 숨었다. 원딜 빼봐, 원딜 빼봐. 야, 좀만 다리 벌려서 해봐, 다리 벌려서.
저 심판만 남아 있어요.
만화 깔았어, 만화 깔았어. 만화
그가
원딜 더 빼줘야 돼.
깔았어.
줬다, 그가 줬다.
주디 가능, 주디 가능. 지금 주디 깔아야 돼, 주디 깔아야 돼.
주디, 주디, 주디.
비킬 한번 돌릴게, 비킬 한번 돌릴게. 야, 이거 다 봐, 다 봐, 다 봐, 다 봐.
울프 울프 반각.
오케이.
울프 한번 띄우고.
어?
울프 크리시, 울프 크리시 맞았어.
야, 홍코 좀만 들여, 홍코 좀만 들여. 원딜 좀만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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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방각 넣었어.
무정님 잡아줄게, 잡어, 잡어.
네.
1번 넣을게.
나 뺐다, 나 뺐다.
울프 stun?
야, 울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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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프.
아, stun 못 났어요. 죄송.
야, 이거 앞라인 위험하다, 앞라인 위험하다.
울프 장 퍼졌어.
1배, 1배, 1배.
비킬 한번 돌릴게. 이거 south로 빼봐, south로 빼봐, south로 빼봐, south로 빼.
탱커 잡, 탱커 잡, 탱커 잡.
야, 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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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탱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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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커.
탱커 1번 넣었어.
볼 수 있나?
까비, 까비.
그게 뭐 반각?
야, 나 사우스 안 되는데? 울프 반각?
앞라인 지금 heal 몰아주고 있는데 잘 안된다, 지금. 이거.
내가 헬스폰을 땡길게. Hellspawn 땡길게요. Hellspaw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Hellspawn, Hellspawn, Hellspawn.
C, C, C.
탱커 박, 탱커 박. 1번 넣었어.
이거 잡아줄게.
저 주디 있어요. 저 주디 있어요.
도구, 도구. 기다, 기다. 담턴 했어요, 담턴에, 담턴에.
주디 콜해줘.
이거 north로 빼자, north로 빼자, north로 빼자. 딜라인 stack 좀 가볼게. 도구 stack 기다려. 두 개, 세 개. 무정님 stack.
1번 넣을게.
두 개, 세 개.
상대 뒤 봐줄까?
홍코 좀만 north로 가봐. 홍코 좀만 north로 가봐. 앞라인 계속 봐볼래, 그냥? 얘네들 dive 하려고 한다.
주디 한번 깔아줄게. 주디 한번 깔아줄게.
아, 씨발, 미안하다. 너 앞라인 못 봤다. 빨리 거 조심해. 홍코 좀만 더 아래로.
반각? 반각, 반각.
오, 좋은 거 같은데?
이대로 대체로 우리가 훨씬 유리해. 팔이 길어가지고.
씨발, 야, 상태 좋은 거 아니야, 이거? 홍코 각 되면은 그냥 heal ban 한번 받고 가도 될 듯?
아, 뭔가.
앞라인 왜 이렇게 쳐맞냐, 쟤? Nice.
너,
무정님 stack 받아야 돼. 기다려, 기다려.
네.
지금 가도 돼, 지금 가도 돼, 지금 가도 돼.
왜 있냐고.
Focusing해, focusing해.
나 퍼지당했어.
오케이, 오케이. 도구 올 준비, 올 준비.
블러드문 인사이드, 블러드문 인사이드.
도구 stack 줬어. 자보 던져줄게, 그냥. 이거 담턴에 주디 쓸게.
초조 조심, 초조 조심.
이거 딜라인도 좀 spread 해볼래?
저 들어갈게요.
딜라인들?
저 신방 하나 한번 좀 썼어요.
다시 들어갈게.
비킬 한번 던질게. 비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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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킬. 비킬.
블러드문.
블러드문 보자.
이거, 도구 heal, 비킬 뭐지? 그거 줄게.
야, 그거 죽겠다. 야, 사우스로 빼고, 사우스로 빼고.
South로 빼, south로 빼, south로 빼.
위로 빼.
빼야 된다, 빼야 된다, 빼야 된다, 빼야 된다, 빼야 된다. 빼야 된다.
저, 못 뺄 것 같아요.
우정님도 돼? 돼?
못 뺄 것 같아요.
아.
아.
비킬 돌렸어, 비킬 돌렸어, 비킬 돌렸어. 살아봐, 살아봐, 살아봐. 이게 full kiting 해봐, full kiting 해봐, full kiting 해봐.
들어갈게, 들어갈게.
여기, 보자.
Nice, nice.
K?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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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되나, 이거? K 봐봐, K 봐봐, K 봐봐.
K 되나?
아, 룸바, 씨발.
잡아 들어갔네.
나 퍼지당했어.
오케이, 오케이.
저 만화 없어요.
이거 리셋하자, 리셋하자, 리셋하자. 쟤도 리셋하고 싶다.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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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맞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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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마.
어디로 뺄까요?
이거 좀만 기다려. South로, 좀만 south로, 좀만 south로. 좀만 south로, south로, south로.
헤매 온다.
South로. 어, 되냐? 야, 씨발. 앞라인 괜찮아?
아니, 저는 괜찮아요.
도구 그냥 잡아줬어, 잡아줬어. 무정님 담턴에 저 그거 줄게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할게요. 아, 죄송해요.
아, 그냥 주디 할게, 주디 할게, 아니, 킬할게, 킬할게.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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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앞라인 탱커 들어갔다, 탱커 들어갔다. 도구 1, 2stack, 3stack, 무정님 stack 기다려.
반각.
S 봐도 될 듯? S 봐도 될 듯?
야, S 자보 purge 가능? S purge 가능? 무정님 자보 줬어요.
안 퍼지? 올 퍼지?
나 담턴 비킬 세게 줄 수 있어.
야야, 탱커 탱커 탱커. S 어떤데? S 어떤데?
S 가, 가, 가,
저희
아니, 방법 빠지면
가, 해, 해.
들어갔다.
S 잡아야
편에 작업 빠졌어. 나 탈당했다.
야, 도구야, 야, 이거 좀 위험하다. 도구 위험해, 도구 위험해. Push해볼래, push해볼래, 일단은. 무정님 들어가봐요, 그냥 들어가봐, 들어가봐. 나 비킬 한번 돌릴게, 그냥.
애들 그런 거 다 빠졌어.
퍼지 않네.
애들 스킬 다 빠졌어. 오케이, 반각 반각. 반각 nice.
Nice, 키드냅, 키드냅.
Nice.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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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도구 괜찮아? 이거 너 stack 없이 들어간 거다?
괜찮아? 응.
핑팡안 있어요? 콜 해줘도 돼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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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도구 뺄 준비? 한번 빼, 한번 빼. 아, 하고 싶으면 해. 자보고가 줄게, 그냥.
S 보던가 S 보던가.
줬어, 줬어. 자보고가 줬어, 자보고 줬어.
남자들
퍼지?
에? 무정님 빼, 빼, 빼. 주디 깔아볼래?
갈게. 네, 저 뺄게요.
그냥 앞으로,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주디 깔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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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S 안 되냐? S 안 되냐? 야, heal ban heal ban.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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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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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야, 가능 가능 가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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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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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다 봐, 다 봐, 다 봐, 다 봐. Nice, nice, nice.
아니, 우리 H 봐줘야 돼. H 봐줘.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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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도구, 야, 도구야, 빼야 된다, 빼야 된다, 빼야 된다. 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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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빼.
저 먹었어, 저 먹었어, 저 먹었어, 저 먹었어, 저 먹었어. 야, 위로 위로, 야, north로 north로 north로.
야, 이거 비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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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킬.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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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야, hellspawn 봐봐, hellspawn. 홍콩, 홍콩. Hellspawn 계속 봐, 계속 봐, 계속 봐. 이거 north로 우리 뺐다? 우리 north로 뺐다?
저 봐줄 수 있나요?
우정님 살 수 있나? 야, 이거.
죽었어요.
기다려, 기다려. 야, 이거 over the wall 계속 봐봐.